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잘 쳤습니다.
아, 프로님 잘 쳤습니다.
야, 근데 저 우리 김국진 씨는 목표 달성을 이분파를 했고 나는 원언더를 쳐야 되는데 한타가 부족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예, 잘 쳤습니다. 우리 오늘 정말 좋은 플레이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아, 예, 무슨 말씀.
이 바쁘신데 여기까지 또 이리 저 프로그램 나오셔서 시고, 예.
저는 프로님이 저 물에 빠지라면 제가 빠, 빠지고요. 예, 공 치라면 치고, 붙이라면 붙이고, 예, 내, 오비 내라면 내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짜지키.
<laughs> 이게? 예, 짜집기해서, 이렇게 해서, 예.
예. 아이고, 참. 고맙습니다.
네. 여기 써놓을까요?
이래.
이, 임진한 프로님이 썼다고 여기다가 써놓을까요?
<laughs> 예.
디봇을?
요렇게 놓으면 이제 잔디가 딱 자랍니다.
예, 다시.
딱, 아, 물 한번 주잖아요?
예.
그럼 딱 올라옵니다. 이 잔디가 디봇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열 시간 이렇게 놔둬버리면 뿌리가 말라버려요.
아, 머리 말라서 손상되죠.
예.
<laughs> 오늘은 특별히 어드레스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두 번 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
샤. 뭐, 아무렇게나 들었다 쳐도 똑바로 치시니까.
예.
아, 나이스 샷. 붙었습니다.
붙었지.
들어갔다고 봐야죠. 나이스 버디. 예, 예, 그날 잘 먹고 갔어요. 예.
아, 예.
예. 이렇게 때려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랬어요.
예. 이렇게 때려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랬어요?
예.
아, 그래서 그날은, 그날은 뭐가, 아, 그랬어요?
<laughs> 그, 그날 뭐 먹고 잘 먹고 갔어요. 나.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치는 거예요, 원래.
예,
네, 페어웨이.
백육십만 치면 되죠? 가, 가볍게.
예, 가볍게 백육십.
네.
아휴, 나이스 샷.
저 정도 되죠?
오, 다 갔습니다. 다 갔어.
네.
내리막.
붙이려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좋아요. 아유, 스핀은 나이스 샷.
아우, 백스핀이 먹어서.
아, 이거 좋아요. 아유, 스핀은 나이스 샷.
아우, 백스핀이 먹어서.
자, 버디 하나 하시고, 버디 버디로 계속.
자, 이거 집어넣으면,
그냥 여기서 끝내고, 그 상품 드리고 그냥 끝내죠.
예, 들어갔습니다.
뭐.
예.
저 혼자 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세다. 어우, 이거 또 자세 좀 흐트러져서 치겠습니다. 네. 아, 약간, 약간 밀렸어.
뭘로? 어디로 갔나요? 바로? 예? 아, 안 보였어, 내가 지금.
이렇게 딱 걸렸을 때 쾌감이 있다.
예, 예. 오,
저 정도,
나이스 샷. 스톱.
저 정도 갖다 놓고 어프로치 해야 되네.
예, 괜찮죠? 바, 방카 아니죠? 어.
어프로치? 어프로치를 집어넣어야지.
예.
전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약간 떨어져서 약간 러프라.
좋아요.
딱 구르면 딱 맞습니다.
아, 곧 넘어가.
안 돼!
넘어가.
서면 돼.
아, 스톱.
서면 돼.
아, <laughs> 마, 말을 안 듣네요.
야, 저, 저기. <laughs> 딱 저거를 원했는데.
<laughs> 아, 정말 어려운데. 야, 잘 치셨는데. 좋아요.
딱 구르면 딱 맞습니다.
아, 곧 넘어가.
안 돼!
넘어가.
서면 돼.
아, 스톱.
서면 돼.
아, <laughs> 마, 말을 안 듣네요.
야, 저, 저기. <laughs> 딱 저거를 원했는데.
<laughs> 아, 정말 어려운데. 야, 잘 치셨는데. 네?
저쪽으로 치는 게.
네. 나이스 샷. 우리 저, 내가 이래 봐도 우리 김국진 씨의 골프가
아하하하.
어, 그래도 괜찮아요. 넘어가, 넘어가.
아, 뒷땅.
아, 예. 너무 굴러가요. Nice on. 음. 거리가 그죠? 자, 오케이. 나이스 파. 자, 우리 저 김국진 씨는 말이죠.
네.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아, 진짜로 제일 필드 나와서 골프 칠 때 마음가짐 뭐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게 있으면 한 말씀, 좋은 말씀 좀 해, 해주시죠.
아, 아마추어 분들한테, 제가 아마추어니까요.
예, 예. 예, 같은, 예, 같은.
예, 예. 사실 제가 그 아마추어 분들 와가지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 분은 못 봤어요.
예, 예, 예.
스트레스를. 근데 대, 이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받으면 받을수록 본인한테 샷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일단 받으면. 예, 받으면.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가서 스트레스 좀 엄청 받아볼까? 이런 느낌으로.
예, 예.
아예.
아,
아, 나 오늘 스트레스 받으러 가. 하면 가서도 뭐 그런 것이 느낌이, 예, 오히려 안 받고 잘할 거야 보다도.
예, 예. 아, 그, 그, 부, 부닥쳐라, 이거죠.
예, 예, 예.
부닥쳐라. 부닥쳐라. 예.
페이드로 딱 쳤습니다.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아, 이거 좋은데요?
원하는 대로.
버디 찬스. 김국진 씨가 지금,
네. 예. 이게,
오케이, 나이스 파. 자.
이건 원하는 대로 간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아주 좋은 데 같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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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땅이다.
아, 올라가자, 가자, 계속 가자. 조금 힘이. 에, 올라, 스톱, 스톱. 아, 스톱.
올라가긴 올라갔죠?
에, 스톱, 스톱.
내려오는 건가?
에, 내려오고 있어요. 스톱. 오케이, 그린은 그린이에요.
자, 그리, 아우.
야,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야, 방향은 좋았는데,
예. Yes. 이 퍼트 스트로크가 맘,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미스하면은 이제, 이제 모든 건 날아가는 거죠.
예. 예, 예. 샷. Good shot. 좋아요. 나이스 샷. 이, 저는 말이죠. 골프를 치면 뭐 선수할 때도 쳐보고. 그렇죠. Nice shot. Nice shot.
네.
네.
저 붙었습니다.
자, 잘 둘러 치셨다.
예, 붙었어요. 어?
어, 붙었어, 붙었어. 나이스.
아, 지금 이렇게 축축 채를 툭 줘야 되는데,
예, 뚝뚝 떨어뜨려야 돼.
이렇게 줘야 되거든요.
예. 아, 잘했습니다. 자, 오케이 하고 갈까요?
네.
네. 네, 나이스 파.
네.
자, 이제 가시죠.
그러면 쓰리쿼터 스윙으로 한번.
그러죠. 지금 몇, 몇 분이세요?
예. 요거 팔 번이에요.
아, 바로 쓰리 쿼터. 네.
맞바람이 있으니까 여기 딱 좋은데.
네. 야, 들어오 나면 좋은데,
아, 살짝. 어휴.
괜찮습니다. 음. 나이스. 야.
요게.
그런데도 네. 나이스 파.
<laughs>
자, 마지막 홀. 자.
아이고, 뭐 바람도 싹 불어주고 참 좋습니다.
네. Good shot.
네.
예. 저기가 딱 좋아요.
네.
Good shot. Nice shot. Nice shot.
요게, 오, 그지,
아, 그냥 가죠. 아, 나이스 파. 아깝다.
가다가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잘 쳤습니다.
아유, 프로님 잘 쳤습니다.
야, 근데 저 우리 김국진 씨는 목표 달성을 이분파를 했고, 나는 one under를 쳐야 되는데 한타가 부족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예, 잘 쳤습니다. 우리 오늘 정말 좋은 플레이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이제. 아유, 무슨 말씀.
이 바쁘신데 여기까지 또 이리 저 프로그램 나오셔서 주시고, 예,
저는 프로님이 저는 물에 빠지려면 제가 빠, 빠지고요. 예, 공 치라면 치고, 붙이라면 붙이고, 예, 내, 오비 내라면 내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짜지키.
<laughs> 이게, 예, 짜집기해서, 이렇게 해서, 예.
예. 아이고, 참. 고맙습니다.
네. 여기 써놓을까요?
이래.
임, 임진한 프로님이 썼다고 여기다가 써놓을까요?
<laughs> 예.
디봇을?
요렇게 놓으면 이제 잔디가 딱 자랍니다.
예, 다시.
딱, 아, 물 한번 주잖아요?
예.
그럼 딱 올라. 이 잔디가 디봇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열 시간 이렇게 놔둬버리면 뿌리가 말라버려요.
아, 물이 말라서 손상되죠.
에.